안녕하세요. 타로ssaem입니다. 남사친, 여사친 이런 경우 많잖아요. 좀 오래된 친구들도 있고 그런 분들 중에서 혹시 나한테 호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 하거든요. 진행 한번 해볼게요. 제가 돌이랑 카드를 정리하는 동안 카드 하나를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 돌 골랐을 때 볼게요. 첫 번째 돌 고르신 분들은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남사친, 여사친 중에서도 나한테 좀 많이 베푸시는 분, 그리고 좀 돈도 많다? 좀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좀 뛰어난 사람? 그리고 나하고 약간 썸 같은 거를 탔다. 어렸을 때 되게 오래 아는 사이여도 썸을 한 번 정도 탔던 그 사람이 아직도 나한테 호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과거는 과거이잖아요. 근데 과거에 썸을 한 번 탔다 그래서 썸을 타서 잘 안 됐다 그래도 왜 헤어졌던 연인이어도 이렇게 친구를 지내실 수 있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나한테 아직도 호감이 있으니까 정말로 주변에 애인이 없고 그러면은 그분들하고 다시 좋은 관계를 좀 가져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파란색 한번 볼게요. 아, 이분들은 진짜로 어릴 때부터 친구셨던 분들 있잖아요. 뭐 유치원이나 뭐 어린이집, 뭐 그리고 초등학생, 특히 뭐 초등학생 때 좀 해갖고 연락 자주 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봤을 때 저한테 아직도 저한테 호감을 가지고 있어요. 전혀 생각지 못한, 그냥 정말 친구인데 전혀 생각지 못한 부분에서 나한테 호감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을 한번 유심히 보세요. 저한테 어떻게 가끔 좋은 그 주파수를 좀 던지시는 것 같은데 내가 전혀 너무 어릴 때부터 친구였기 때문에 전혀 모르는 상황이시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친구들이 많은데 그런데도 조금 엉뚱한 사람? 엉뚱한 매력을 좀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저한테 호감을 좀 가지고 있으니까 그분을 한번 유심히 한번 보세요. 그럼 그분하고 장난으로라도 너무, 너무 엉뚱한, 너 나 좋아하냐? 이렇게 한번 하면 좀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세 번째 돌, 빨간 돌 볼게요. 적색돌을, 이제 빨간색 돌을 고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남들한테, 그러니까 남자든 여자든 너무 좋게 보이고 너무 인자하게 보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조금 나한테 호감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분들이 결코 내 눈에는 성에 차진 않지만 그분들이 어떻게 보면 진국일 수 있거든요. 좀 상처를 내가 치유해주면서 나랑 만남을 가진다 그러면은 되게 좋은 만남을 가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번째 돌, 녹색돌, 녹색돌 볼게요.
이거 네 번째 돌 고르신 분들은 보면은 조금 뭔가 내 친구 중에서 가려져 있는 사람? 조금 뭔가 친구긴 한데 나에게 모든 걸 오픈하지 않은 친구가 있을 거예요. 연락은 하고 지내도 나한테 좀 많이 튀지 않는 친구, 나에게 확 눈에 띄지 않는 친구가 나에게 지금 호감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좀 많으신 분들 같아요. 근데 그분들이 나는 오히려 이 사람한테 차갑게 대했는데 이제는 그분을 한번 보시고 내가 진짜로 그분이 그래도 아, 사람이 좋다 싶으면은 차갑게 대하지 마시고 좀 따뜻하게 대하시면은 두 분은 정말 잘 어울릴 수 있는 진짜 조화로운 카드가 나온 거 보니까 나하고 오히려 성격이 더 잘 맞아서 되게 좋은 인연이 될 수도 있으니까 튀지 않으니까 내 눈에 띄지 않았다면 그분을 좀 유심히 한번 보시고 그 성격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셔서 나한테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보시면 좋은 만남 되실 것 같아요. 이제 투명돌 한번 볼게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스타성? 그러니까 되게 성격도 좋고 모든 면에서 조금 다재다능한 사람? 딱 봤을 때 남들이 조금 우러러볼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나한테 좀 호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내가 먼저 마음에 든다면 그 사람한테 다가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딱 봤을 때 어떠한 특징이 있냐면은 조금 이런 모든 모임에서 조금 주도적으로 갈 수 있는 사람, 좀 왕자리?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남들이 좀 이 사람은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이 사람이 이 모임에서 어떻게 보면 되게 주도자가 될 수도 있고, 근데 오히려 그 사람들이 나한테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그냥 친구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이 오히려 나한테 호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떻게 나 같은 애를 좋아해 이런 마음 가지지 마시고 한번 그분들도 좀 유심히 지켜보시면서 그분들이 나한테 하는 어떠한 얘기들이나 이런 거에 조금 귀담아 들으시면 그 포인트를 잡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인기도 많다 보니까 어떻게 내가 좀 초라해 보일 수 있는데 그분이 오히려 나한테 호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한번 다가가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다섯 번째 돌까지 제가 봤는데 그런 말 있잖아요. 인연은 가까운 데 있다. 나에 대해서 더 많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편안한 만남을 가질 수 있는 거니까 한번 유심히 만남을 가져보시고 나도 호감이 좀 가신다면 좀 되게 좋은 만남 가지셔서 행복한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